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저는 올해 66세 시어머니입니다. 며느리와 아들 결혼한 지 12년 됐습니다. 한 달 전 며느리가 울면서 전화했습니다.
어머니, 남편이 바람 피우는 것 같아요.
처음엔 믿을 수 없었습니다. 며느리, 오해 아니겠니? 며느리가 보내온 사진들. 아들이 모르는 여자와 손잡고 걷는 모습. 호텔 주차장에 세워진 아들 차. 카톡 메시지 캡처. 증거가 명확했습니다. 며느리가 말했습니다.
어머니, 죄송해요. 이런 걸 보여드려서. 하지만 저 혼자서는 너무 힘들어요.
그날 밤 아들을 불렀습니다.
너 며느리한테 뭐 하는 짓이냐?
아들이 발뺌했습니다.
엄마, 그냥 회사 동료예요.
손잡는 게 동료냐? 호텔이 회사냐?
아들이 짜증을 냈습니다.
엄마는 며느리 편만 드네. 제 말도 안 들어보고.
제가 말했습니다.
편이 아니라 옳고 그름이다. 너희 아버지가 나한테 이랬으면 이혼했다.
며느리와 함께 증거를 모았습니다. 카드 사용 내역, 통화 기록, 사진들. 일주일 뒤 집에서 가족 회의를 했습니다. 저, 며느리, 아들. 테이블 위에 증거들을 쫙 펼쳐놓았습니다. 아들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.
엄마, 이게.
말 하나만 물어본다. 바람 피웠냐? 안 피웠냐?
아들이 고개를 숙였습니다.
죄송합니다.
며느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.
이혼할게요.
아들이 놀라서 소리쳤습니다.
여보, 한 번만 용서해줘. 엄마가 좀 말려줘.
제가 말했습니다. 내가 왜 말려? 내가 잘못했잖아. 며느리, 이혼 원하면 내가 증인 서줄게. 손주들은 내가 키울 테니 내 인생 살아. 아들이 울면서 빌었습니다. 머리를 조아리고 무릎 꿇고 며느리가 저를 봤습니다. 눈물 가득한 눈으로 며느리가 말했습니다.
어머니, 한 번만 기회를 줘볼게요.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.
그날 우리가 정한 조건들. 핸드폰 모든 비밀번호 공개. 퇴근 후 바로 귀가, 회식도 며느리 허락. 그 여자 회사 그만두기. 주말마다 가족 상담 받기. 한 번이라도 어기면 즉시 이혼. 그리고 제가 추가했습니다. 하나 더. 내 월급 통장 며느리한테 넘겨. 용돈은 며느리가 준다. 집안일도 반씩 해. 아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6개월이 지났습니다.
아들은 지금까지 약속을 지키고 있습니다. 며느리도 조금씩 웃음을 되찾았습니다. 손주들도 안정을 찾았고요. 많은 시어머니들이 물어봅니다. 어떻게 아들 편 안 들 수 있어요? 제가 대답합니다. 아들이 소중하니까 제대로 된 사람으로 키우는 겁니다. 잘못을 덮어주는 게 사랑이 아니에요. 며느리는 남이 아닙니다. 우리 가족이에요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아들 편을 드시겠습니까? 아니면 옳은 편을 드시겠습니까?